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울 준비 됐습니까? 여러분 싸우는 장마, 자, 싸우는 자만이 승리자의 관을 얻게 될 것입니다. 싸움 없이 승리는 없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투쟁합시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평범한 가정주부이며 아들, 딸을 둔 세 아이의 엄마입니다. 여러분, 유월 정의당에서 발의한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아십니까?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 안엔 정의당에서도 말하지 않는 독소 조항들이 있습니다. 이 법은 대한민국에 절대 세워져서도 만들어져서도 있어서도 안 되는 법이기에 이것을 막고자 이렇게 용기 내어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법은 이미 서구 이십일 개국이 통과되었고 그 폐해와 부작용이 난무해 이 법을 없애려는 논의가 계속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 법 조항엔 이조 일항 성별이란 여성, 남성, 그 외에 분류할 수 없는 성, 사항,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 삼 조 일항 사상 또는 정치적 의견을 차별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법이 통과되면 이런 시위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 조 고용 부분에서 직원 채용 시 건강검진 강요 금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법이 무서운 건 처벌입니다. 형사처벌, 시정명령, 이행강제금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서 일천, 일 년 이하의 징역, 악의적으로 차별했다고 여겨지면 징벌적 손해배상 최하 오백만 원에서 최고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두 배에서 다섯 배까지 처벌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해가 안 되시죠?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법이 통과되면 유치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와 각 기관에서 동성애 교육이 의무화되며 티비와 에스엔에스, 신문엔 동성애 동영상을 마구잡이로 방송하게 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이런 음란하고 퇴폐적인 성교육은 가르치지 말라고 항의하면 차별로 간주되어 학부모와 아이는 불이익과 처벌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학교 교육의 심각성을 아십니까? 여러분, 학생인권조례 아십니까? 여러분, 학생인권조례엔 중학생들도 다 포함됩니다. 제십오 조 차별받지 않을 권리, 성생활, 임신, 출산도 권리, 술, 담배할 권리, 사생활 보호받을 권리, 소지품 검사 금지. 여러분, 성평등 조례 아십니까? 성평등 조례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서울은 이미 성평등 조례가 통과되었습니다. 다수의 학부모들은 이것조차 모릅니다. 여러분, nongender, neutroid, soligender, gender fluid, demigender, bigender. 여러분, 이게 대체 뭔 말입니까? 사람은 남성, 여성, 동물은 수컷, 암컷, 식물은 수술, 암술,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는 것을 말도 안 되는 젠더 이념을 어거지로 만들어 남성, 영성, 여성 이외에 오십에서 칠십 가지의 성이 있다고, 아침에는 남자, 밤에는 여자가 되는 성, 남자인데 여자인 성, 여자인데 남자인 성, 남자도 여자도 아닌 성, 난 아직 성을 못 정한 성, 난 개라고 생각하면 개, 돼지라고 생각하면 돼지도 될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젠더 이데올로기를 만들어 이러한 교육을 우리 아이들에게 교육시키고 가르치고 가르치려, 가르치고 가르치려고 하고 있다는 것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아십니까? 대한민국의 학부모 여러분, 이러한 실태를 우리 국민들은 몰랐습니다. 여러분, 교육은 부모가 납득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비도덕적이고 반인륜적인 이념을 가지고 아이들의 교육 체계와 정신적 혼란을 야기시키는 교육 앞에 아직도 침묵하고 계실 겁니까? 여러분, 이 법이 통과된 해외 여러 나라에선 소아성애자, 수강 합법, 근친도 합법인 나라들이 하나둘 늘기 시작했습니다. 성중립 화장실이 생겨 여성들과 아이들의 성추행과 성폭행이 늘었고, 미국 여자 격투기 대회에선 여자로 성전환한 남자 선수로 인해 여자 선수의 두개골이 깨졌습니다. 여러분, 너무 끔찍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미국 코네티컷 청소년 육상대회에선 여자라고 주장하는 남자 선수가 무려 십오 회 단독 우승을 독차지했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 서울 강남 여자 목욕탕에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우리나라 얘기입니다. 이를 본 여성분들이 신고를 했지만 이 남자는 자신이 여자이고 성소수자인은 성소수자라는 이유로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우리 여성들의 인권을 모독하는 것이고 우리 여성들의 인권 침해요 역차별이며 여성들의 사생활까지 위협받는 아주 위험한 행위입니다. 여러분, 그 남자가 성소수자이든 생물학적이든 과학적이든 절대 여자는 될 수 없습니다. 우리 여자들은 그들을 여자로 받아들일 수 없고 우리 여성의 안전과 생활권을 위협하는 것이기에 우리 여자들과 우리 선량한 국민들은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절대 반대합니다. 만에 하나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이 남자가 업소와 여자들을 차별받았다고 고소하게 되면 우리는 시정명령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이행 강제금을 내야 합니다. 그리고 쉽게 얘기해서 여기 윤 대표님이 계신데요. 제가 윤 대표님을 통해서 차별받았습니다. 혐오를 받았고 그로 인해서 정신적인 고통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분을 고소하면 이분이 그렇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 현행법은 피해자가 고소인이 그것을 증명하게 돼 있지만 이 법은 가해자가 증명해야 됩니다. 여기 있는 다수가 이분을 고소하면 이분이 그걸 다 증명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분이 차별하지 않았어도 증명해야 되는 법입니다. 이, 이게, 이게, 이게 법입니까? 여러분, 이 법은 위헌입니다. 짧게 하겠습니다. 줄이고.
여러분, 해외에 이 법이 이십일 개 서구 이십일 개국이 통과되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법은 비도덕적이고 반인류적인 법이기에 헌법에 준하는 윤리적 가치와 도덕을 따르는 선량한 국민들이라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법이기에 해외 다수의 국민들도 말도 안 돼, 이런 법이 어딨어 하며 반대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적극적으로 반대한 영국이나 미국 등의 나라에선 처음엔 성적 지향을 빼고 통과시켰습니다. 하지만 법이 처음엔 공청회를 거치고 이러저러한 과정을 통해서 통과돼야 하기에 힘들지만 법 한 번이 통과되면 제정, 추가 추가는 너무나, 너무나 쉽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법은 절대 통과되면 안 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 세상은 악인에 의해 망하는 것이 아니라 침묵하는 많은 국민으로 인해 망한다고 했습니다. 정상적인 윤리와 도덕적 가치를 추구하는 우리는 추구하고 누리는 인권은 반드시 자유와 책임이 수반돼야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의 처벌, 최종 처벌의 결정권은 인권위원회에 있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문재인 정권이 무너지고 정권이 바뀌어도 이 법의 최종 결정권은 유엔 인권위원회에 있으므로 이 법은 절대 통과되지 않아야 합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아, 제가 너무 존경하고요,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에 알리십시오. 싸우십시오. 선을 위해 싸우고 대한민국을 위해 싸우고 나와 내 가정, 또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 이제 싸우십시오. 일파 만파 알리십시오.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 자유민주주의에, 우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과 다음 세대는 건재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전 세계 동성애 차별금지법도 다 폐지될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 가지만 이야기할게요. 정신 차리셨습니까?
싸울 준비 됐습니까? 이제 승리를 향해 전진합시다! 여러분, 힘들 때, 그만하고 싶을 때 이걸 기억하세요. 제가 정신줄 놓지마 하면 꽉! 아시겠죠? 연습해 보겠습니다. 놓지마 정신줄 꽉! 다시 한번요. 놓지마 정신줄 꽉! 다시! 놓지마 정신줄 꽉! 여러분, 포기하고 싶을 때, 그만하고 싶을 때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네, 놓지마 정신줄 꽉! 감사합니다.